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7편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7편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행하였거니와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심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하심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악인의 악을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나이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재판장이시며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시로다. 사람이 회개하지 아니하면 그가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칼을 이미 당기어 예비하셨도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시며 그가 만든 화살은 불화살들이로다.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배하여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듦이여 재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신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가 응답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7편은 무고히 박해받는 자의 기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탄원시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성경을 좀 자세히 보시면 그 위에 표제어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다윗의 시가yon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베냐민 사람 구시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시에 대한 언급은 사울을 가리킨다고도 해석되고도 하고요. 혹은 연주의 방식이라고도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표제어를 통해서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다윗이 지금 괴로운 것은 타인, 즉 대적의 말로 인해서 오늘 괴롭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이 말들이 참으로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어쩌면 말하는 자들은 그렇게 상처받는지도 모르면서 말할 때가 있습니다. 허나 당한 사람은 기억합니다. 들은 사람들은 기억을 합니다. 그렇게 이 시편 기자도 오늘 그 말들을 기억하고 그 말들이 자신에게 상처가 되어서 하나님께 탄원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일들은 너무나도 흔한 일들이기 때문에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에게도 좋은 기도의 본이 됩니다. 먼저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을 구원해 달라고 간청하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만약 본문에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이 사울이라고 한다면 다윗은 참으로 진퇴양난의 상황을 당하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사울은 다윗을 쫓았습니다. 그리고 이 다윗은 그 사울로부터 쫓김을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이 다윗이 어느 지경까지 가게 되냐면요, 블레셋, 자신의 원수의 나라에까지 갈 정도로 쫓김을 받습니다. 우리가 성경들을 읽으면 이 사울이 쫓아오는 모습, 하지만 그 다윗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는 모습을 참 많이 봅니다. 하지만 구원받는 모습 이면에는 정말로 끊임없는 사울의 추격들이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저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는 그것을 기억할 것이 아니라 정말로 오랜 기간 동안 그 사울의 추격 안에 있었던, 그래서 어저께 저희가 읽었던 것처럼 영혼이 떨리고 뼈가 떨리는 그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다윗의 모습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윗이 오늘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다윗의 삶을 쭉 살펴보다 보면 이 다윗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블레셋까지 넘어갈 정도로 그 삶이 어려웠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가장 다윗을 힘들게 했던 것은 바로 사울의 말들입니다. 사울이 이 다윗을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정말로 자신을 원수요, 자신을 넘어뜨리고자 하는 대적자로 오늘 다윗에게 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윗이 떠돌아다니자 그 다윗이 만나는 사람들은 이제 예전의 다윗의 모습을 잊습니다. 예전에는 그 다윗이 골리앗을 죽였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했던 그 백성들이 다윗을 깡패라고 이야기하고요, 깡패라고 혹은 무학자라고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다윗이 이 이스라엘사에서 좋은 모습으로 기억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신의 배반자, 깡패, 행악자 이렇게 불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다윗의 입장에서는 억울하겠습니까? 다윗의 입장에서 이것만큼 힘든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심지어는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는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갑니다. 그 이야기를 다 듣습니다. 얼마나 다윗의 삶이 비통하고 애통하며 얼마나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런데 오늘 그 다윗은 그 순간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이러한 기도를 해야 됩니다. 내 삶 안에 어려움이 있을 때, 내가 정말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을 때, 오늘 그 가운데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내가 그 어려움을 주님 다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움직이고 내가 변호하고 내가 변론할 것이 아니라 내 힘을 기르고 내가 어떻게든 이 상황을 역전하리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그 구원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다윗은 이러한 기도를 하면서 또한 이렇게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내가 참으로 죄악이 있는 것이 아님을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죄악이 있다면, 내가 잘못이 있다면 자신의 생명과 명예를 다 버리겠다고 간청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자신의 생명과 명예까지 다 걸고 기도한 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주님께 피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피하다라는 히브리어는 하시티라고 말합니다. 원형 하사는 피난처로 도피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의 뜻은요, 신뢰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내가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신뢰해야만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서 도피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이 얼마나 선하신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이 선하심을 기억하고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특별히 레위인들을 통해 도피성을 마련합니다. 사람들이 부지 중에 죄를 지었을 때에 그 죄를 짓고 이 도피성으로 도망을 칩니다. 그러면 이 성 안에서는요, 그 누구도 그에게 그 죄를 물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구약에서도 죄를 짓지 않는 부지 중에 죄를 지은 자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지금 말하는 것과 같이 무고히 박해받는 자들이 그 안에 들어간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지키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지키심을 우리는 신뢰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지키신다라는 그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그래서 교회는요, 하나의 울타리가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잘못을 저지른 자가 있습니다. 혹은 억울한 일을 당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때 교회는요, 그 사람의 잘못을 들추고 그 사람의 잘못을 들쑤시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를 보호해 주어야 됩니다. 먼저 그를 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의 잘못을 따지는 것이 교회의 순서입니다. 그런데 마치 요즘 교회는 어떠한 모습입니까? 서로의 잘못을 들추기 바쁩니다. 서로의 잘못된 일들을 오늘 이야기하고 서로 고발하고 손가락질하기 바쁩니다. 교회는요, 사실은 아주 우리가 건강한 사람, 영적으로 깨끗한 사람이 오는 것이 아니라 죄인들이 그리고 연약한 사람들이 이 교회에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 교회에 오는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왔더니 상처받고 돌아갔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연약함을 쿡쿡 찌르는 사람들이 꼭 말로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입고 온 옷이 왜 이래? 오늘 행색이 왜 이래? 막 이런 말들을 쉽게 내뱉습니다. 그런데 때로는요, 그것이 참으로 없는 사람에게, 힘든 사람에게는 큰 상처가 됩니다. 이혼하신 분들에게 오늘 왜 이혼했어? 무슨 일이야? 이렇게 물어보는 것조차도요, 상처가 될 때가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이야기들이 걱정 때문에 물어보지만 그것이 상처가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는 이 상처를 우리는 이 가운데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덮어주고요, 감싸주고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기도하고 지켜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 하나님의 속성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상처받고 오는 이들, 이 가운데 연약한 이들의 그 상처들을 보호해 주시고 덮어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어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또한 내가 죄가 없음을 고백하고 이제 다윗은 하나님께 심판을 촉구합니다. 6절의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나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진노로 일어나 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보좌에 앉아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일어나신다라는 것은 역사를 이루기 위해 행동하신다라는 뜻입니다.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께 일어나 달라고 호소하는 것은 하나님, 저 악한 자들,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으니까 나를 괴롭히는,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히는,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나를 괴롭게 하는 저들을 심판해 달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깨어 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요, 조시는 분이 아닙니다. 주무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깨소서라고 말하는 것은 속히 이 심판을 이행해 달라고 재촉하는 의미입니다. 어쩌면 다윗의 입장에서는 지금 하나님의 일어섬이 너무나도 느리다라고 생각이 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윗의 이 성품을 보면 이렇게 재촉하거나 나를 위해서 해달라고 말하는 것이 조금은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뭔가 신앙의 깊이도 있고 오늘 그러는 것 같지만 이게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의 진짜 기도라는 거예요. 다윗의 기도는요, 정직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기도는 제가 본받고 싶은 기도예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가식을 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힘들고 내가 정말 박해를 받았기에 하나님 지금 좀 빨리 일어나서 저 행악자들을, 저 나를 힘들게 하는, 나를 쫓아오는 저들을 지금 빨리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시편에 있고요, 이것이 성경이에요. 오늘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될 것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 내가 이기적인 기도를 한다, 이것에 초점이 아니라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정직하게 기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가끔 그 기도의 소리들을 듣다 보면 너무 돌려서 <laughs> 이야기한다 싶은 기도들이 있어요. 이 세상을 구원해 주시고 이 세상에 평화를 주시고 막 이러한 기도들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그것들은 대표의 기도들, 우리가 중보의 기도들, 그때 하는 기도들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일대일 기도를 할 때는요, 내 기도를 하는 거예요. 나에게 필요한 것들, 나에게 가장 필요하고 내 삶에서 가장 원하는 것들, 그것들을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상황을 있는 그대로 쏟아놓는 거예요.
기도는요, 쏟아놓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들을, 추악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매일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십자가를 내려놓아야 됩니다. 근데 그 십자가에 있는 것은요, 달콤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은 죄들, 나의 성품들, 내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쏟아놓고, 그리고 하나님께 내가 가장 필요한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듣는 하나님이 이제 비로소 들으시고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어서는 것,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는 것, 그것은 반드시 그 때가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사울을 통해서 다윗은 이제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배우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까지 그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는지를 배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사울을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이 다윗은 오늘 수많은 좋은 기도들을 우리에게 남겨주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그 기도의 소리 가운데 정직함이 묻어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 정직의 기도들을 하나님이 들으시고요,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악인은요, 하나님께 반드시 심판을 받아 멸망합니다. 반면 의인은요, 재판장이신 하나님의 그 심판 속에서 구원을 얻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에게 방패를 주십니다. 나의 방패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그 방패를 받으시고요, 오늘 그 방패로 이 세상 가운데 보호함을 얻으시고 지키심을 받으시고 오늘 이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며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